여러분, 콘서트 끝났어요. 아우, 힘들어라. 머리도 보라색이 이제 아니에요. 색깔이 다 빠져가지고 거의 핑크인데. 콘서트가 끝났습니다, 여러분. 잘 안 끝날 것 같으면 콘서트가 끝나가지고 기분이 되게 이상한데요. 지금 저는 멤버들이랑 고기 먹고 왔어요. 너무 즐거웠고 이제 오늘로써 이제 콘서트 일기는 이걸로 마무리가 되겠네요. 그 콘서트 일기조차 재밌었습니다, 여러분. 이제 끝났으니까 여기 이것저것 얘기하자면 아직 투어 남았지만 한국 콘서트 끝났으니까 얘기를 하자면 오늘은 흰 색깔 옷을 입었죠. 사실은 토요일, 일요일을 한 6벌을 준비를 했어요, 사실은 옷을. 근데 DVD 촬영이 있어가지고 같은 날 옷을 한 번쯤은 두 번을 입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두 벌 입었고요. 똑같은 날 수트 두 번 입었죠. 화이트를 입고 찍을까 했었는데 저는 먼저 수트를 입었기 때문에 그냥 안전하게 일단은 혹시 문제가 없었던 게 하나가 있었어가지고 수트를 두 번 입고 했어요. 근데 저는 화이트도 마음에 들었어요, 개인적으로. 다 마음에 들었어요, 사실. 옷 하나하나 스타일이 다 달라가지고. 콘서트 총 준비 기간은 3개월 좀 안 됐던 것 같기도 한데, 이제 Confession을 준비한 기간은 보름 녹음 포함해서. 왜냐면 곡을 계속 수정하고 가사도 쓰고 비트도 바꾸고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어가지고 사실 좀 늦게 들어갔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완벽하게 요 정도면 거의 잠자다가도 추겠다, 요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최대한 연습을 했었고요. 그러다가 제가 한번 이렇게 연습하다가 깜짝 놀랐던 적이 있어요. 이게 여기가 삐끗해가지고. 근데 문제 없죠. 강철이니까. 그리고 제가 이제 팬 여러분들 다 알고 있어요. 거기 공연장이 좋은 기억이 그렇게 많이 없다는 걸. 특히 이제 저를 많이 보시던 분들은. 왜냐면 다치기도 했고 그랬으니까. 근데 제가 그런 글들을 많이 봤어요. 정말 행복하게 나왔다. 전 그거 하나만으로도 너무 행복했어요. 여러분에게 그런 새로운 기억을, 좋은 기억을 제가 남겨줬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기뻤고 뿌듯한 일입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하자면, 이번 제가 두 곡을 준비했다고 했었잖아요. 하나는 완전히 신나는 그런 노래였고, 하나는 이런 약간 그런 무게감 있는 노래였는데, Confession은 제가 Confession을 이제 선택한 이유가 좀 다른 모습은 당연히 둘 다 그 곡을 하는 그런 장르를 하는 것만으로도 다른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, 그 Confession 같은 경우에는 저에게 좀 더 뭔가 저가 이제 처음 들었을 때 더 특별하게 다가왔었고, 그리고 여러분들의 뭔가 그런 심장을 이렇게 팍팍팍 하나하나가 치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제가 이제 그 퍼포먼스 상상을 했을 때. 그래서 좀 더 이게 끌리더라고요. 그리고 춤 같은 경우에도 마지막 부분이 있잖아요. 그 댄스 브레이크라고 하기도 애매한 그 짧은 그 돌출해서 앞에서 나오는 춤 추는 게 있는데, 그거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계획이 없었어요. 근데 뭔가 이제 상상을 하고 춤을 하나하나씩 만들어가고 퍼포먼스를 이렇게 하나하나씩 만들어가고 녹음도 해보고 이렇게 하니까 그 마지막에 그 outro에 그 뭐라고 하죠? 페이드 아웃이 되는 게 저희가 굉장히 인상이 깊었거든요. 그래서 이걸 잡는 게 이렇게 마지막에 제가 춤을 이렇게 이렇게 추거든요. 그게 원래는 이렇게 볼륨 키를 잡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끝내고 싶었는데 그 들어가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사실 그렇게 거기서 원래 즈익 하고 끝냈어야 되는데 들어가는 시간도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볼륨을 잡고 여러분들의 뭔가 그런 것들을 제가 움직인다. 그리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볼륨을 키워서 또 듣고 싶다. Confession이랑 좀 어울리는 그런 거죠. 의미죠. 그런 것들이 의미가 담겨 있고요. 그리고 나 이제 들었다. 마음을 들었다. 그리고 오케이 알겠어 하고 탁 한번 쳐주고 그냥 그런 의미예요. 그래서 그냥 보실 때는 모를 수 있겠지만 또 이제 알고 보면 재밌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있었고요. 그리고 좀 착장에 맞춰서 분위기를 다르게 하고 좀 그러게 하고 싶었는데 그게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, 사실. 그리고 제가 예상한 것보다 몸이 살이 많이 빠져가지고 그게 너무 아쉬워요. 원래는 이제 더 제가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충전을 안 해가지고 배터리가 꺼졌네요. 이제 충전을 하면서 인스타 라이브 해야겠어요. 놀랬죠? 키자마자 바로 왔어요. 어디까지 얘기했지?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? 그 정도? 말 안 했던 것들은 그 정도가 있겠네요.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떤 의상이 또 좋아하는지도 궁금하고요. 그리고 DVD에 이제 실화되는 게 또 있는데 또 어떤 게 들어가면 좋을지도 얘기해 주시면 좋겠고, 그리고 제가 콘서트 마지막 멘트로 이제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. 뭐든지 간단하게 생각하고 막 그렇다고.
사실 복잡할 건 없잖아요. 저희 복잡하게 생각할 것도 없고 그냥 있는 그대로 제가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좋은 무대 보여드리면서 계속 행복하게 해드릴 수 있다, 이런 얘기를 좀 전달하고 싶었어요. 아무튼 한 요 정도? 오늘은 좀 짧게 할게요. 왜냐면 또 이제는 다른 일로 와야 되고 배터리도 없고 하니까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 6일 동안 와주셔서 6일 다 못 오신 것도 상관없고 콘서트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고생하셨습니다. 다들 푹 주무시고 좋은 꿈 꾸세요. 나이트.